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재환입니다. 오늘 저는 스타필드 하남 지하 1층 전기차 완속 충전기에서 충전하고 이렇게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여유롭게 충전하면서 영상 찍을 원고 작성도 할 수 있는 저만의 공간입니다. 오늘 제가 제 차 안에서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오토파일럿입니다. 여러분들 유튜브나 블로그 등의 개인 유저들의 오토파일럿 활용기 많이 보셨고 읽어보셨을 겁니다. 우리가 이 영상들과 정보들을 통해 직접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아직은 오토파일럿이나 900만원 넘는 옵션 사양인 풀 셀프 드라이빙 사양도 운전자의 전방 주시와 스티어링 휠 조작이 일부 요구되는 주행보조 수준의 기능이라는 것이 확인이 될 겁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일부 미디어에서 오토파일럿 자체를 주행보조가 아닌 자율주행이라고 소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표현을 언제 주로 쓰느냐? 바로 미국이나 해외에서 사고가 날 때 주로 쓰는 표현입니다. 최근 뉴스를 제가 검색해봤습니다. 미국 NBC 뉴스 페이지에 가보니 지난 토요일 미국 워싱턴주 한 도시에서 오토파일럿 모드였던 테슬라 차량이 정차 중이었던 한 경찰 순찰차를 들이받았네요. 사고 가해 차량은 2015년형 테슬라 모델 S라고 하네요. 최신형 오토파일럿 구현 위한 MCU 업데이트가 된 차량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오토파일럿과 비슷한 형태의 기능을 해주는 오토파일럿이 사고 이전에 작동이 됐는지는 아직 확인이 안 됩니다. 이 사고를 다룬 외신들은 사고를 낸 차량이 정확하게 오토파일럿 모드 상태였다고 경찰 조사 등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오토파일럿 자체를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능이 아니라 주행보조 기능이라는 사실을 언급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죠. 자율주행 중 일어난 사고가 아니라 주행보조 도중 운전자의 부주의로 인한 사고라고 단정 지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우리나라 미디어는 이를 두고 주행보조가 아닌 자율주행이라고 표기를 해 차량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는 일반인들에게 잘못 알리고 있습니다. 물론 오토파일럿이라는 명칭이 항공기와 배 등에서 자동조종 장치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는 명사이기 때문에 대다수 사람들이 오토파일럿 자체가 자율주행이라고 뜻한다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할 점은 현재 테슬라의 주행보조 구현 단계입니다. 테슬라는 구매 초기부터 오토파일럿과 풀 셀프 드라이빙의 차이점을 분명하게 나눠 소개를 하고 있죠. 오토파일럿은 모든 테슬라 차량의 기본 사양으로 탑재가 됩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자동 조절할 수 있는 Traffic Aware Cruise Control, 운전자가 잠시 핸들을 잡지 않아도 차량이 일정 시간 이내에서 차선 중앙을 유지하도록 진행하는 Auto Steer 자체가 오토파일럿을 구현할 수 있는 기능들입니다. 만약에 900만원이 넘는 풀 셀프 드라이빙 옵션을 선택하게 된다면 차량을 호출할 수 있는 Summon, 자동 차선 변경 기능이 되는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 등이 추가되죠.
테슬라는 현재 신호등까지 인식되는 완전 자율주행 기술은 개발하긴 했으나 각 국가가 아직 자율주행 허용을 위한 법을 통과시킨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자신들의 기술들을 적용시키겠다는 계획도 이미 세웠습니다. 그 계획이 실행되기 전까지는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이 아무리 잘 된다 하더라도 운전자가 전방을 주시하고 핸들을 조작해야 하는 의무는 반드시 남아있죠. 테슬라는 이 점을 모든 국가 소비자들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특히 Autosteer를 활성화하기 전에는 큼지막한 경고창을 띄워 이 기능을 사용하면 안 되는 구간까지 명확하게 안내를 해주고 있죠. 차선 이탈 회피 기능에 대한 설명도 있는데 운전자가 항상 안전하게 운전해야 한다는 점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차량의 안전 및 보안 내용을 보면 맨 마지막 창에 데이터 공유라는 버튼이 있는데 주행 보조 관련 기능을 운전자의 주행 패턴에 따라 계속적으로 향상시키겠다는 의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제가 지금까지 탄 차량 중 가장 확실하게 올바른 주행보조 사용 방법을 알려주고 있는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제가 영상 촬영 당일 정체 구간을 지날 때 만일 핸들을 잡으라는 경고를 무시하면 차량 스스로 어떤 반응을 내는지 알아봤습니다. 경고를 무시하니까 화면에 큼지막한 빨간색 핸들 모양이 뜨죠. 목적지에 도달할 때까지 Autosteer 기능을 다시 활성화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게다가 동시다발적으로 비상등까지 작동되는 모습이 확인이 되죠. 아직 현대기아차는 주행보조 기능을 실행할 때 테슬라만큼의 강한 경고 기능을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경고 기능을 강하게 넣지 않으면 차량에 대해 잘 모르는 대중을 주행보조 기능을 자율주행 기능으로 오인하는 사례가 날 수 있는 것이죠. 자, 제가 여러 차례 주행보조와 자율주행에 대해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하자면 자동차가 도로주행 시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을 만나도 스스로 판단하고 우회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면 그 기능을 갖춘 차가 바로 자율주행차라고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만약 그 기능이 없고 단순히 앞차와의 간격을 맞추거나 차로 중앙을 유지하는 기능만 구현한다면 그 차는 자율주행이 되는 차가 아니라 단순한 주행 보조가 갖춰진 차로 봐야 합니다. 국내 유명 미디어 관계자 여러분, 만약 테슬라 차량 사고나 테슬라 오토파일럿의 문제점을 다루고자 싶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제게 주십시오. 보도는 정확해야 합니다. 자율주행과 주행 보조에 대한 용어 정의가 국내 미디어에서 세우지 못한다면 우리는 항상 자율주행에 대해 매번 똑같은 논란을 도돌이표처럼 나올 뿐입니다. 네, 저는 조재환입니다. 우리 모두가 안전한 주행할 수 있길 바라고 여러분들의 합리적인 전기차 선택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뵐게요.